반갑습니다. 공간정리인 대표 김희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또 화장대를 어지럽히는 주범 중에 하나, 너무 많네요, 범인이. <laughs> 자, 드라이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드라이기 보통 어디서 쓰세요? 욕실 아니면 화장대 앞. 거의 뭐 요거죠. 두 군데서 쓰시는데, 욕실에는 이제 요즘 욕실장에 드라이기를 이렇게 꽂는 바구니 같은 게 이제 장착이 되어 있기도 하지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화장대 앞에서 쓰는데, 그래서 화장대 정리를 해드릴 때 저희가 보통은 이런 바구니를 썼었어요. 어, 뭐 리빙 메쉬 요거는 조금 폭이 낮고요. 요거보다 높은 직사각 뭐 바구니 삼 호 그 라인도 썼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요 천 원짜리 바구니에 드라이기를 이렇게 담아서 수납을 해드렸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요즘 부쩍 다이슨 드라이기를 많이 쓰세요. 그러다 보니까 다이슨 드라이기 또 우리 부심이 있잖아요. 이 천 원짜리 바구니에 이렇게 넣어놓는 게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요거에 맞는 수납 도구를 찾아봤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. 어, 뚜껑 없이 바구니에 그냥 넣는 게 지저분하기도 하고 얘에 딸린 부속품들이 많기도 하고, 자, 또 다이슨 드라이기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어 얘가 이제 뭐 그런 함도 다 나오고 파우치도 나오고 어, 이렇게 막 걸어놓는 그런 것도 다 나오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개인의 취향이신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딱딱한 느낌이 또 싫고요. 이렇게 주렁주렁 매다는 게 싫어서 깔끔하게 담아놓고 싶어서 저희 회사에서 만든 게 이 드라이기 파우치예요. 예쁘지 않나요? 감성 파우치라고. 이 빨간 저희, 어, 일할 때 저희 유니폼 앞치마, 아, 앞치마에 있는 빨간 스티치를 똑같이 넣어놨는데, 이렇게 깔끔한 파우치에 담아서 정리를 하시면 화장대 이거 훨씬 깔끔해지더라고요. 꽤 넉넉해서 드라이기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요게 딸려있는 부속품들도 어, 그거 다 쓰진 않더라고요. 저도 보니까 그 중에서 뭐 간혹 쓰는 것까지는 충분히 두 개 정도는 더 들어가니까 이렇게 담아서 어, 드라이기를 담으셔서 화장대 한쪽에 꼭 이제 뭐라 그래야 되죠? 크리넥스 그거 담긴 것 같은 느낌? 어, 그렇게 정리를 해놓으시면 깔끔하게 화장대가 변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행 가실 때도요, 드라이기 가져가시는 분들 계세요. 그리고 다이슨 드라이기를 오래 쓰시다 보면 다른 드라이기 싫다고 꼭 여행 가실 때 가져가시는데, 그럴 때도 뭐 다른 곳에 하지 않고 이렇게 했다가 요것째 여행 파우치에 여행 캐리어에 탁 넣어서 가시면 깔끔한 여행백 싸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드라이기도 수납 도구가 있습니다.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서 보관하세요. 깔끔한 화장대 위가 될 수 있습니다. 한평 더 넓어지는 정리의 마법이었습니다.